트럼프가 말한 정책을 다 이행한다고 하면 거의 18%까지 올라간다. 그래서 7배가 넘어가는 수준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특별한 거 안 해도 인플레이션이 1%포인트 이상 더 올라갈 수도 있다. 이 수준까지 만일 실제로 올라간다면 대공황이 일어나기 직전 수준까지 올라간다라는 겁니다. 홀리 스무트 관세라고 하는데 이게 소위 근린 궁피파, 이웃 나라들을 가난하게 만들어서 나 혼자 잘 먹고 잘 살 거야. 제가 기대하는 거는 트럼프가 몰라서 한다기보다는 약간의 이게 미치광이 전략, 무슨 말해도 말을 안 통해. 그러니까 이 협상력을 높이기 위한 쪽으로 이걸 쓰는 거 아니냐. 오히려 그래서 말은 이렇게 세게 얘기했지만 트럼프가 이후에는 협상을 통해서 실질 관세는 많이 안 올라가게끔 기대한다 보실 것 같고요.
시장 얘기 계속해서 이어가 보겠습니다. 디멘전 투자자문 송재경 투자부문 대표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트럼프 랠리가 거침없이 진짜 정신없이 지속이 됐습니다. 일주일이 지났는데 네, 잠시 간밤에는 숨고르기 양상이 좀 나왔습니다.
네.
일단 대선이 있던 해 S&P 500이 어떤 흐름을 보였는지 지표상, 네, 숫자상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새로운 레벨들을 개척을 했어요. 6천. 네, 어땠습니까? 과거에는?
말씀 주신 대로 지금 그러니까 그 미국 투자하시는 분들은 일단은 환호.
그러니까요.
반면에 이제 우리나라 국장 투자하시는 분들은 좌절? 네.
온도차가 너무 큽니다.
예, 나도 나도 좀 심하죠. 예.
너무너무 큽니다. 네.
이전엔 그래도 같이 좀 동행하는 모습이 있었는데 최근 들어서는 완전히 따로 가는 모습. 왜냐하면 이게 결국은 강달러와 연동된 이제 미국장의 강세이기 때문에 그렇긴 한데요. 어쨌거나 지금 흐름에서는 지금 일단 이 구역의 대장은 누구냐? 여전히 미국장입니다. 그래서 미장이 대충 얼만큼 갈 거냐? 과거 트렌드를 말씀 주신 대로 보면 1932년도부터니까 거의 한 90년 데이터죠.
네.
이게 90년 동안 4년만 다 있었던 대통령 선거, 대선일이 있고 그 이후에 랠리가 어땠느냐. 이게 산타랠리하고 쭉 연동돼서 연말까지 쭉 가더라. 그리고 대충 언제까지 가서 멈추느냐. 소위 새로운 대통령이 취임하는, 그러니까 소위 신임 대통령이 취임하는 일이 대략 1월 20일 전후지 않습니까? 그래서 1월 20날까지 대충 우상향을 마무리하고 그다음부터는 사실 여기 동안 올라가는 건 두 가지겠죠. 연말 소비 시즌 산타랠리도 있지만 새로운 신임 내각에 대한 기대감, 부양책에 대한 기대감, 정책에 대한 기대감, 몽땅 다 이게 소위 이제 기대감으로 이제 쭉 가는 거지 않습니까? 근데 예.
연말에. 네.
근데 그 사이에 이제 캐비넷도 이제 구성이 되고 이제 정책을 누가 할지에 대한 이제 소위 그 인선 윤곽 나오고 출범을 1월 20일부터 하게 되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러면 그때부터는 이제 현실적으로 체크를 할 수 있게 되기 때문에 원래 기대감으로 가는 게 가장 무섭고 그다음에 뭔가 소위 측정이 가능한 시점부터는 조정을 받아요.
시작이 되고.
그래서 보통 그 이후부터는 실제로 출범 이후부터는 상당폭 사실은 조정을 받는 그런 흐름, 그 다음에 그것이 마무리되고 나면 다시 방향을 잡는 뭐 이런 흐름을 보인다는 측면에서 놓고 보면 적어도 지금 미국장 투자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내년 더 취임까지는 좀 마음 편히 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갖고 있는데, 다만 저도 하나 걱정은 너무 최근 들어서 이렇게 급등하던 장이 없었던 것 같아요.
네.
이게 지금 왜냐면 그러니까 원래 이제 신임, 그러니까 대통령 때문에 확정되고 불확실성 해소라는 건 좋지만 진짜로 이렇게 폭등이라고 가까운 사실 이 정도까지 올라가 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놓고 보면 생각보다 남은 기간 동안의 랠리의 수준이 생각보다는 좀 약할 수도 있겠다라는 그런 생각은 갖고 있습니다.
물론 대선의 효과, 그러니까 트럼프 당선자로 결정이 되고 나서 뭐 관련된 수혜라든지 영향을 받는 여러 섹터, 종목들이 오르고 트럼프 랠리가 이어진 건 맞습니다만 사실 생각해보면 올해 내내 S&P 500이 또 최고가를 경신했습니다라는 말을 저도 방송 중에 몇 번을 들었는지 모르겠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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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거의 50번 정도 이제 경신으로 알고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쭉 계속 오르다가 최근에 좀 가파르기, 기울기가 좀 더 가팔라졌다, 뭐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것 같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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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첫 번째 장표 준비해 주신 걸 봐도 대선일부터 취임일까지 기울기는 좀 가팔랐다가 약간의 조정이 있지만 다시 올라가거든요.
음, 음,
이런 걸 보면 네, 레벨 때는 확실히 좀 올라간다 이렇게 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음. 그러니까 그것도 이제 이게 평균적인 거잖아요.
네.
이게 평균적인 거라서 그 시점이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4년마다 요것을 평균 낸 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어떤 애들은 일반적으로 미국장은 늘 우상향했기 때문에 저런 흐름은 당연히 나타날 수밖에 없는데 이 지금만큼 고점에서 대선이 끝났던 때가 또 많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사실 이건 제가 따로 장편 준비 안 했지만 지금의 valuation 수준이 과거로 보면 소위 그 아들 부시가 됐었던 그 시점하고 똑같은 정도 수준의 valuation이거든요. 미국장이 이렇게 비싼 적이 몇 번 안 되는데 사실은 2000년도 닷컴 버블 그 수준에 준하는 지금 valuation을 받으면서 대통령이 바뀌었기 때문에
또 거기서 또 올라갔다.
예, 그러니까 여기서 그러면 여기 아까 말한 대로 말씀 주신 대로 여기서 또 1년간 또 계속 우상향 할 수 있겠느냐에 대해서는 question인 거죠.
value가 비싼 와중에. 네.
왜냐하면 어느 대통령이든 제가 지난주인가 보여드렸는데 어느 대통령이든 대통령과 상관없이 미국장은 평균적으로 한 12% 이상, 트럼프 때 오바마 때 똑같이 16% 연평균 늘 올라갔었는데 유일하게 미국 대통령 중에 지난 한 50년 중에 대통령 8년 동안 마이너스를 보였던 사람이 조지 W 부시거든요.
네.
아들 부시 때. 그때 2000년도 닷컴 버블 붕괴, 2008년도 글로벌 금융위기 두 번이 둘 다 갖고 있어요. W 부시가. 그래서 이번에 그게 있다는 얘기는 아니지만 적어도 그 수준만큼 지금 비싼 상태에서 지금 주식시장이 새로운 트럼프 2기를 맞기 때문에 기대 수준을 좀 낮추면서 볼 필요는 있겠다라는 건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승리 정당별로도 그런 과거에 어떤 데이터 의미 있게 좀 볼만한 부분들이 있는지 이 부분도 좀 짚어볼까요?
예, 이것도 되게 재밌는 데이터라서 제가 갖고 왔는데 이제 TS 롬바르드에서 갖고 있는 건데 민주당이 재집권했을 때 이번에 해리스가 됐으면 그렇게 된 거겠죠.
네.
또 반면에 이렇게 공화당으로 이제 바뀌는 정권이 바뀌는 이 두 가지 상황을 과거에 대통령이 그 선거가 있을 때 그 이후 1년간 어떻게 됐느냐를 보면 민주당이 재집권할 때는 전약 후강, 그러니까 1년 동안 대통령이 재집권하고는 오히려 보통 공약이나 이런 것들이 민주당이 보통 세금을 많이 올리고 복지 많이 하고 뭐 이러다 보니까 오히려 사실은 증시에는 썩 그렇게 좋지 않은 케이스가 보통 될 거고, 공화당 쪽은 늘 감세 뭐 이런 얘기 하다 보니까 공화당 때는 공화당으로 탈환이 됐을 때는 전강 후약. 결론적으로 이제 되돌아서 사실은 그래서 길게 놓고 보면 민주당이 쭉 가져가는 게 과거에 늘 좋았었다. 공화당이 민주당으로부터 정권을 탈환해 왔을 때는 처음엔 되게 좋았는데 후반으로 갈수록 약발이 떨어지더라. 이것이 이제 과거의 평균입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아까 이제 지금 이미 높은 수준에서 시작을 하고 있고 공화당이 탈환했을 때 각종 감세나 부양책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주가가 초반에는 많이 올라가는데 후반으로 뒤로 갈수록 약화돼서 거의 되돌려지는 수준까지 간다는 것들도 우리 투자자분들이 특히 미국 투자자분들은 명심할 필요가 있겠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지금 말씀해 주신 두 가지를 주목해 보면 일단 기대감으로 정신없이 일주일간 다시 한번 레벨대를 상승시키는 새로운 레벨대를 다시 한번 만들어가는 흐름이 나오긴 했습니다만 이미 높은 value에서 만들어낸 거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경계감은 좀 가질 필요가 있다. 그리고 공화당이 탈환했을 때 과거 데이터를 보면 전강후약을 보였다. 이 부분도 좀 참고해 볼 만하다라는 말씀이신데 트럼프 2기를 이제 대비하고 준비하면서 많이 나오는 단어 관세입니다. 관세. 네, 관세를 뭐 가장 아름다운 단어, 사랑하는 단어라고 이제 지칭을 했기 때문에 대규모 관세 정책을 펼 거라는 건 거의 뭐 기정사실이고 그렇다면 다른 나라들의 영향은 뭐 말할 것도 없고 미국도 다시 한번 물가를 좀 올릴 만한, 인플레를 부추길 만한 계기가 되지 않냐라는 게 지금 의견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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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습니다. 이제 그 전까지는 제 우려만 있었는데 이제는 현실화되는 거죠.
네.
결국 트럼프가 그 영어 사전에 있는 가장 아름다운 단어가 관세다, tariff다 얘기했고 자기를 관세맨이라고 불러달라, 네, tariff man이라고 불러달라 몇 가지 얘기하면서 그러니까 일종의 이분한테는 만병통치약이죠.
네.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는 게 관세다 얘기를 하는데 이게 이제 어느 수준이냐? 과거 이게 장기 데이터입니다. 1800년도부터니까 얼마일까? 이게 200년, 300년 가까운 장기 미국의 그 수입, 관세란 거는 잘 기억하시겠지만 수입한 품목에 대해서 보통 거기에 세금을 매기는데 이 세금을 누가 내느냐?
그러네요.
그걸 사는 사람들이 보통 내게 돼 있어요. 왜냐하면 보통 전가를 하니까. 아니면 수입 자체를 줄이거나 더 깎으라고 그러겠죠. 이제 그게 어려워진 거예요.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소비세에 가깝습니다.
그러니까 가격에 전가가 되고, 네.
예, 우리로 따지면 부가가치세에 가깝죠.
네.
보통 가격이 다 전가가 되는 이런 케이스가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말씀하셨던 인플레이션이 일어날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트럼프는 아직까지도 그 관세를 외국이 낸다라고 생각을 하는 듯이 말을 해요, 사실은.
아니, 설마 그럴까요? <laughs> 말로만 들어보면, 아, 네.
그렇죠. 근데 그래야 또 미국민들이 동의를 했겠죠. 그 관세 정책이라는 거에 대해서. 근데 어쨌거나 말하는 걸 들어보면 마치 외국인들이, 그러니까 우리한테 물건을 팔고 싶은 사람들이 다 그 세금을 낼 거야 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실제로 미국민들이 낸다는 걸 좀 명심할 필요가 있는데 어쨌거나 지금 평균적으로 미국의 수입 관세는 지난 한 50년간, 70년간 거의 지금 상당히 낮아져서 지금 2.5% 밖에 안 되는데 제가 드리는 말씀드리자면 트럼프가 말한 정책을 고스란히 다 이행한다고 하면 얼마까지 올라가냐? 거의 18%까지 올라간다. 그래서 7배가 넘어가는 수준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그냥 특별한 거 안 해도 인플레이션이 1%포인트 이상 더 올라갈 수도 있다. 0.에서 1%포인트. 이런 우려들이 있는 거고요. 이 수준까지 만일 실제로 올라간다면 이게 어느 정도 수준이냐? 대공황이 일어나기 직전 수준까지 올라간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그때 이제 홀리 스무트 관세라고 하는데 이게 소위 근린 궁피파 정책 대표 뭐냐면 이웃 나라들을 가난하게 만들어서 나 혼자 잘 먹고 잘 살 거야. 그 대표적인 게 홀리 스무트 관세거든요. 그 수준까지 올라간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고 이것의 실패 이후로 상당히 이제 자유무역을 위해서 관세가 많이 내려왔다는 걸 확인하실 필요가 있고 트럼프가 자기가 가장 과거 대통령 중에 존경한다고 얘기하는 사람이 저 왼쪽에 보시면 맥킨리라고 있습니다. 맥킨리 대통령 이름이거든요. 이분이 그때 관세를 어마어마하게 세게 관세맨이었어요.
네.
이분이 대표. 그러니까 결국 이분을 지금 벤치마크하는 듯한 얘기를 많이 하지만 어쨌든 지금까지 전 세계 석학들이 얘기하는 거는 관세 올리면 무역 약화되고 인플레이션 올라가서 경기가 오히려 후퇴한다라는 건 컨센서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기대하는 거는 말씀 주신 대로 트럼프가 몰라서 한다기보다는 약간의 이게 광인 전략이라고 하잖아요. 이 미치광이 전략. 무슨 말해도 말을 안 통해요. 그러니까 이 협상력을 높이기 위한 쪽으로 이걸 쓰는 거 아니냐. 그랬으면 좋겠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오히려 그래서 말은 이렇게 세게 얘기했지만 트럼프가 이후에는 협상을 통해서 실질 관세는 많이 안 올라가게끔 해주기를 개인적으로는 좀 기대한다 보실 것 같고요. 중국도 그런 기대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트럼프 2기 때의 그런 내각 캐비넷이 어떻게 꾸려지나도 볼 필요 없고, 왜냐면 그 안에 진짜로 관세 신봉론자도 있고 관세를 협상력으로 써야 된다는 그 양측이 갈래가 동시에 이번에 인선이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누구의 힘이 세지냐. 근데 우리는 기대할 거는 트럼프는 아주 유연합니다. 어제까지 얘기했다가 오늘 갑자기 확 <laughs> 표변해서 어제는 어제고 오늘은 오늘이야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여기서는 좀 유연성을 발휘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트럼프 1기 때를 돌아보면 그래서 우리 시장의 영향은 어땠는지, 이 관세 영향을 얼마나 받았는지 사실 주식시장 측면에서 살펴보자면 지금 비단 이것 때문만이라고 하기에는 설명이 좀 부족한 부분들이 물론 주식 측면에서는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시장은 그야말로 바닥을 지금 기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이거의 영향도 분명히 일부 있긴 있겠죠. 좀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1기 때는 어땠습니까?
결국은 트럼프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거의 70년간 겨우 만들어놓은 자유무역 시대를 트럼프 때 한번 흔들어 놓으려고 했죠.
네.
그때 이미 관세 한번 갖고 대미중 소위 무역 분쟁 하면서 이제 관세를 자꾸 끌어오고, 진짜 우리나라한테도 뭐 철강 관세 뭐 이런 얘기 그때 많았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관세에 대한 우려 그때는 정말로 깜짝들 놀랐죠. 그래서 일기 때 관세라는 것이 announce 될 때마다 그랬을 때 주가가 그 이후에 일주일간 어떻게 반응을 했느냐. 가장 격하게 악영향을 줬었던 국가 1등은 당연히 우리가 생각하기에 중국과 전쟁을 했으니까 대중국입니다. 그래서 중국 항생지수가 가장 많이 일주일간 빠졌었고요. 그때 그러니까 뭔가 관세 얘기가 나올 때마다 일주일간 주가가 안 좋았다. 두 번째가 이제 안타깝게도 우리나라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나라하고 한국하고 중국의 무역, 그러니까 사실은 그 비즈니스가 엮여 있는 correlation은 소위 중국 자체 빼서 이제 홍콩 항생과 그러니까 대만 빼고 우리나라가 3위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완벽하게 거의 같이 움직이는 국가이기 때문에 당연히 관세가 공격적으로 높아지면, 고관세가 나오면 무역에 어려움을 겪고, 그것은 중국도 어려울 텐데 우리 중국의 중간재를 수출하는 우리나라 입장에서도 어려움을 같이 겪는다. 그것이 고스란히 보면은 주가에 나타나더라. 그러니까 당연히 이제 두려워하니까 주가가 빠지는 거죠. 그래서 지금 트럼프가 된 이후에 우리나라, 특히 중국도 마찬가지고 최근 들어서 대만도 이제 최근에는 좀 어려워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지금 그러니까 트럼프 2기 때 관세 전쟁, 관세로 인한 무역 전쟁에 대한 우려가 주식시장에 이미 선반영된다. 이유는 이미 트럼프 1기 때 한번 봤기 때문에 이렇고, 그런 측면에서 놓고 보면 제가 말씀드린 대로 트럼프가 대응을 정말로 이걸 협상용으로 여겨서 용두사미가 됐으면 좋겠다. 근데 트럼프가 1기 때도 그랬었거든요. 세게 한번 얘기하고 대중 관심 쫙 한번 받은 다음에 실제로 그 뒤 가서는 협상으로 가면서 지지부진해지는, 그래서 현실화되지 않는 또는 약화되는 이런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트럼프의 그러한, 그러니까 예측 불가능하지만 그러한 습성, 행태가 이번 2기 때도 제발 좀 나타났으면 좋겠다. 정말로 이거를 신봉해갖고 쫙 밀어붙이면 전 세계적으로 어려움을 겪을 수 있기 때문에 그것만은 피하기를 바라고 그럴 가능성이 오히려 높지 않을까 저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보통 대표님께서 이제 미국 시장 중심으로 이제 데이터 많이 가져와 주시고 논리를 탄탄하게 설명을 해 주시는데 이제 우리나라 얘기가 나왔으니까 그리고 때가 때이니만큼 우리나라 얘기 조금만 더 해보면 이 사실 아까 이제 value 얘기하셨잖아요. 우리는 뭐 여러 가지 악재가 지금 쌓이고 있는 것도 다 논리적으로 이해가 됩니다만 그렇다면 이 정도 빠졌고 뭐 선반영이라는 얘기도 우리가 늘 흔하게 좀 많이 하는데 그럼 저가 매수라도 들어와야 된다라는 시점은 이미 좀 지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런 기미도 안 보이고 그런데 트럼프 때문에라고 하기에는 또 논리가 좀 빈약해 보이기도 하거든요. 지금 우리 시장을 보는 시각은 어떠세요, 대표님 개인적으로는?
말씀 주신 대로 우리나라가 제일 어려움을 겪는 것이 이게 첫 번째로는 아까 말한 대로 지금 그러니까 국내선 그래도 개인들이 많이 버텨주고 기관도 일본은 버텨주고 했지만 기관이 돈이 별로 없거든요.
네.
사실은 국민연금 말고는 없는데 국민연금도 국내를 사실 수급으로는 좀 줄이고 있는 상황이라서 장기 그림이 그러니까 기관에 큰 돈은 없다. 일단은 국내 수급은 개인은 한계가 있고 개인들은 이제 영원히 올라갈 것 같은 미국장으로 좀 다 빠지고 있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수급은 이제 공백입니다. 그러면 이제 유일하게 남은 건 외국인이 들어와야 되는데 외국인이 들어오기에 국내가 싸긴 싼데 일단은 그러니까 이게 환율의 변동성이 너무 사실은 격하고 좀 상당히 지금 일본 다음으로도 보면은 지금 국내 환율이 약세가 가지 드디어 1,400원 넘어버렸잖아요.
네네.
이렇기 때문에 기권 가서 내가 좀 투자했다가 환에서 깨지면 어떻게 이런 생각도 있기 때문에 굳이 열심히 들어올 생각이 안 들다 보니까 지금 여러 측면에서 수급에서는 확실한 공백 상태가 지금 돼 있는 것만은 맞다. 그러니까 대기하는 자금이 있어야 되는데 대기하는 자금이 딱히 없기 때문에 지금 상당히 지금 그 뭐랄까 빠지는데 느낌이 상당히 헛헛한 뭔가 이렇게 밟는데 단단해하지 않고 이렇게 쑥 들어갈 것 같은 느낌이 드는 이유가 이제 그거에 있다라고 보고 있는데, 그래서 역으로는 지금은 미국장이 그래서 아까 오히려 좀 조정을 받아주는 게 우리 입장에서는 훨씬 더 도움이 될 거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제가 그때도 지금 하반기 들어와서 몇 번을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오히려 우리한테도 기회는 보통 이럴 때 막 또 포기할 때 보통 기회가 오거든요. 그래서 홍성 이게 이제 미국의 금리가 이렇게 계속 가면 강달러도 영원할 수는 없고 지금 또 더군다나 트럼프 이때 재정 적자가 격화될 것에 되면 오히려 지금 달러는 약세로 돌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분명히 있고 아까 모두에 있지만 미국 valuation이 2000년도 닷컴 버블 수준까지 올라와서 비싸기 때문에 그래서 미국에 대해서 매력을 못 느끼고 자금이 빠져나온다면 그때는 분명 우리한테도 기회가 일부는 있을 수 있고 그때 우리가 준비해야 될 거는 진짜 정부가 환율 관리를 좀 잘해줘야 돼요. 그런 측면에서는 한국은행이나 정부, 재경부의 그런 역할이 그 어느 때보다도 중요한데 어쨌든 그걸 좀 잘했으면 좋겠고 우리 투자자분들 압력을 좀 넣어줄 필요가 있겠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laughs> 네. 지금 여러 가지로 이야기는 많이 우리 투자자분들은 제기를 하고 있지만 어쨌든 사줘야 되는데 사줄 주체가 딱히 매력도 못 느끼는 거고요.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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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이유적으로도 그렇고 악재가 쌓여가고 이런 얘기 지금 해주셨습니다. 이야기 좀 계속 이어가 보겠습니다. 다우 편입 편출 얘기를 좀 해볼 텐데 엔비디아 들어오고 인텔 나가고 이런 얘기는 다 아실 거고요.
음, 음.
이 성과 부분에서는 어떤 부분 좀 주목해 볼까요?
이게 이제 아이러니이기도 한데 이게 제가 오히려 이제 역발상 투자 아이디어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러니까 다우 30이면 상당히 영광스러운 지수긴 합니다.
네. 네.
물론 그걸 따라다니는 이제 그 펀드는 크게 많지는 않아요. 하지만 미국의 그 많은 기업들 중에서 전 세계에서 가장 내노라는 기업들이 있는데 블루칩 30개 안에 들어간다. 영광스러운 거죠, 사실은. 그러니까 전 세계 30개 1등이라고 보면 되는데 거기에 이제 엔비디아가 들어가고 인텔이 빠지는 역할이 있는데 아이러니하게 다우 30에 들어가 나오면 다우의 저주가 있다라는 이제 얘기가 있죠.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오히려 들어가고 나면 편입 종목은 오히려 1년간 주가가 항상 마이너스가 좀 나고 편출됐던 그 대신에 빠졌던 종목 30개니까 누가 들어가면 누가 빠져야 되잖아요. 빠졌던 종목들이 오히려 성과가 훨씬 좋더라. 왜냐하면 빠지기 전에 엄청 주가가 많이 밀렸을 거잖아요. 그다음에 빠지고 나면 더 많이 밀리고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아이러니하게도 다우 30이 이게 상처뿐인 영광, 승리 뭐 이렇게 될 가능성이 있고 그것이 과거에 지난 20여 년간 있었던 흐름이다 라고 보셔야 될 것 같고 그거의 대표적인 사례가 가장 가까운데 우리가 잘 아는 기업들 여기에 많이 있겠지만 애플입니다. 애플이 2015년도에 3월 달에 처음으로 다우 30에 편입이 됐어요. 그때 누구 대신 편입이 됐냐면 AT&T.
네, 통신.
예, 우리로 따지면 KT 같은 회사예요.
네.
그러니까 그 KT를 빼고 우리가 예를 들면 누가 이제 들어간 거죠. 그런데 재밌는 거는 애플, 그 지금 잘 나가는 애플조차도 2015년에 들어가서는 1년간 마이너스 24%나 빠졌다.
들어 편입 시점 이후에. 반면 편출되었던 AT&T는 11%나 우상했다. 그래서 둘이 합치면 격차가 35%나 차이가 나더라 라는 걸 꼭 면두해 두실 필요가 있겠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이건 일부 종목 몇 개만 특별히 그런 겁니까? 아니면 대체적으로 좀 이런 양상을 보였습니까?
이게 대체적이란 거죠. 아까 그래서 제가 첫 번째에서 보면 이게 평균적인 데이터예요. 편입 및 편출 기업들 해보면 편출 기업들이 항상 더 성과가 플러스가 많이 나고 편입됐던 종목들은 1년 차에는 항상 마이너스 성과를 냈다가 한 3년 차 가면 조금 올라갔다가 하지만 길게 놓고 보면 편출된 종목들이 훨씬 더 장기적으로 성과가 더 좋더라라는 얘기고요.
네. 이건 그냥 단순히 징크스 면으로 나온 데이터에 아니면 이유도 좀 나오는 분석이 있습니까?
일단은 편출된, 그러니까 거기에 편입됐다가 편출되는 건 일단은 다우 30에 들어갈 정도로 좋은 기업이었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편출이 될 정도면 엄청나게 주가가 그 사이에 안 좋고 특히 마지막에 빠지고 이후나에는 소위 그 투매 급락을 하면서 엄청 싸지게 되는 거죠. 그러면 특별히 회사가 문제가 없으면, 그러니까 어느 정도 그 좋은 회사들이면 다시 반등을 하잖아요. 그래서 저가 매수의 기회가 편출 기업한테는 꼭 온다라는 걸 보셔야 될 거예요. 그래서 엔비디아, 인텔의 이 서로 바뀌는 것이 그러니까 지난주 금요일 날부터 편출입이 됐는데 announce는 11월 1일부터 됐습니다. 그래서 11월 1일부터 해보니까 흥미롭게 이번에도 맞아 떨어지더라. 보시면 그때 이후로 인텔 주가가 엔비디아 주가보다 둘 다 오르긴 했는데 엔비디아 주가보다 인텔 주가가 지금 더 훨씬 좋습니다. 여전히. 그래서 역시 다우의 저주는 사실인 것 같고, 왜 제가 이 얘기를 자꾸 드리면 우리나라가 테슬라도 많이 들고 있지만 서학개미들이 엔비디아도 많이 들고 있으셔서 오히려 이러한 역발상 투자를 놓고 보시면 모든 사람들이 지금 다 빠져있는 인텔에 오히려 더 관심을 가져볼 만도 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는 그런 생각 때문에 역발상 투자 아이디어로 요 자료를 가져와 봤습니다.
엔비디아, 네. 알겠습니다. 역발상에 대한 이야기까지 들어봤고요. 전반적으로 미국 증시는 그러면 계속해서 연말 랠리는 기대해 볼 수 있겠지만 이 레벨대라든가 좀 격하게 움직였다는 점들 그리고 오늘 제시해 주신 몇 가지 자료만 해서는 경계할 부분도 있다라는 게 오늘 결론일까요? 마무리 좀 해주세요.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그러니까 트럼프 1기 때의 시작 시점하고 지금은 너무 많이 다르다. 일단 valuation이 주가도 확실히 차이가 있고 그다음에 금리도 차이가 있다. 그래서 지난주 fomc 때도 얘기를 했었지만 금리가 높은 것이 주가가 지속적으로 우상향하는데 큰 걸림돌을 줄 수 있어서 미국의 10년물 금리를 꼭 체크하시면서 미국 투자를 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4.4를 간밤에 넘겼는데 요 레벨대가 지속적으로 조금 더 높일 가능성 뭐 이런 부분들.
다시 넘었죠. 내년으로 가면 제가 그랬지만 5% 이상 충분히 열어놓으실 필요가 있겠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네. fomc 때도 말씀을 해주셨었는데 이 부분 계속해서 주시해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디멘전 투자자문 송재경 투자부문 대표 함께했습니다. 대표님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